잠재력 강화 비약 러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바꾸기로 해가지고 피브이피 사십이나 이뮨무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방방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잠재력 강화 비약 백 개로 옵션을 바꾸는 거고요. 자, 첫 번째 도전 갑니다, 형님들. 자, 칼 표시만 나오면 됩니다. 옵션아 바뀌어라! 칼! 아, 매직인데 이거. 자, 두 번째 도전. 우리 시청자 칼 떠라! 오케이, 떴어! 일단 떴어, 쌍칼! 자, 갑니다. 나이스! 뽑았어! 뽑았어! 자, 오늘 지배전투는 칠 대 일 서브 매칭 한번 놀아보자! 가자!
빠져나온 애 있어.
찍었어요!
잘 찍어서 가야지.
이뮤!
어디 없디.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나? 자, 드론에 찍었어! 야, 빨리 와, 빨리!
빠염 빠염. 아니야 아니야, 빠져.
어,
잘 빠져서. 야, 빼먹기 성공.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빼먹기 성공. 좋아. 야, 메스 잘 떨어지는디. 야, 멋있다. 한 파티가 메스 떨어지니까 멋있어.
일곱 명입니다.
아, 일곱 명이요?
<laughs> 네.
아, 그러네. 야, 또 하나 빠져나갔다.
또 하나 나와 있다. 자, 빼먹자. 자, 집중.
육 번 또 먼저 간다는데.
자, 나 박는다, 이제. 뒤로 들어온, 어, 뒤로 빠지면서 들어오는 거 저지 걸었어.
스즈키 잘 찍었어.
수직이 찍었어.
가야지. 어디 없디. 오늘 빼먹기 잘하는디.
아, 이거 습다, 수어.
좋아.
자, 다시 원통.
야, 혼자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찍었어! 클린해요.
야, 어디 없디. 혼자 있으면 안 되디. 좋아, 찌끄러시.
자, 포토 찍었다. 찍었어.
야야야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애들 많어, 애들 많어.
베르.
베르. 좋아.
자, 보방 떨어졌다. 다 쓸어버려!
야, 야, 이거 다 죽여, 다 죽여.
좋았어! 다 죽여!
가야지. 그렇지. 다음.
자, 모세의 기억 보여주자.
야, 초지 일 번 가야지.
찍었어!
어디 없고. 다음. 야, 멍 탄다. 멍 탔어. 뻥이나 멍 타지 마세요. 다음.
<laughs>
야, 애들 지금 놀랬어.
자, 벽으로 붙어 밀자. 오케이, 또 떨어졌다.
야, 잘 떨어졌어.
모세 기적 이. 하나 찍어.
야, 야, 이거 뭐냐? 가야지. 야, 어디 없고. 다음. 야,
베르. 자, 가자. 자, 보방 입구 쪽으로.
자, 대치.
살살가.
박으면 안 될까요?
안 돼.
박고 싶은데?
아니 뭐 씨.
<laughs>
발정 났어. 뭐 자꾸 박는데. 뒤로 빠져.
이뮨무시인형 때문에. 자, 빠지면서 두, 어우, 찍혔다. 스즈키. 오케이, 옆.
야, 면 들어갔어. 하지만 우리는 어디 없디. 우리 이문미시.
좋았어. 우리 빠진다, 베르.
이문미시거든요. <laughs> 야, 스즈키 연사.
자, 스매시차. 자, 원통 떨어졌다. 찍어! 아무거나!
아유, 혼자 있지 마세요.
자, 아래. 하나 더. 찍었어.
바로. 야, 빠져.
삑.
빠져. 빠져. 삼 번 살려.
스즈키 잘랐다. 자, 다시 붙어, 벽으로.
네, 안 오죠. 적들이 이제 안 와. 흩어져 있으면 죽는다는 걸 알았어.
다 뭉쳐있네. 완전 빽빽하네. 그냥 밀착하네.
아니, 나온다.
자, 나온다, 나온다. 빠져. 야, 물량이다, 물량. 빠져, 빠져. 사 번 조심.
뒤로 빠져. 야, 스, 또 스즈키, 스즈키 노려.
뒤로 빠져. 어, 들어온다. 또 하나 들어왔다.
코아루.
찍었어.
야, 뭐 하나 찍어봐.
자, 아, 마우스가 잘 안 눌려.
아, 딸, 딸기 형님!
찍었어. 아이고, 형님.
안녕히 가세요. 야,
자, 메시 잘 떨어졌고. 자, 올라가자. 쭉 보방 입구 쪽으로. 원통 쪽으로 가자, 우리.
한 파티보단 두 파티가 난 것 같아.
그렇죠. 뒤에서 화력만 딱 해주면 되니까.
아, 근데 아니야.
아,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나 저기 열두 시로 그냥 가면 안 돼?
안 돼.
가고 싶은데?
아니야. 저기 삼 번 따라가.
<laughs> 안 돼요?
삼 번 따라가. 하트.
삼 번 따라가요? 오케이, 삼 번.
하트, 하트.
하트? 어, 오케이, 오늘 삼 번.
아니, 삼 번이다. 삼 번.
육 번?
삼 번.
알겠습니다. 삼 번. 자, 들어오는 거 한번 볼까요?
천천히. 아니야.
아, 받고 싶은데. 자, 아래 여섯 시 조심. 자, 비제이 처리! 거지 넘고 찍었어.
잘 찍었어. 가야지. 어디 없디.
그 다음. 자, 우리 보방 쪽으로 들어가자. 자, 정상 한번 올라가 볼까? 오케이.
옥상으로 따라와. 님들 옥상으로 따라오세요.
전투는 어디로, 형님들?
옥상이죠. 옥상으로 따라오세요. 중간, 중간, 시작.
자, 올라갑니다. 중간, 중간. 아이고, 많다. 야, 튀어, 튀어, 튀어. 어, 베르. 아이고, 살았다.
시작으로
싸움은, 싸움은 시작이지. 곱.
잡으면서 걸어서 중간으로 한번 가보자. 무브 무브.
아, 다 뭉쳐 있어가지고 싸우기가 힘들어.
아, 인원이 그거에서 낙하로 떨어져서 잡기에는 사상자가 많이 발생하니까. 자, 잡몹들 잡고. 뭐 어쩌 앞에 하나 있다고? 뛰어
아이, 배려하겠지.
뛰어 뛰어 뛰어.
야, 저 자, 자이언트 인형 뭐냐?
빠변. 자이언트?
<laughs> 자이언트 인형.
그러네. 냉변인데 근데?
뭐지?
어, 이거 빠변한다. 찍어!
뭐야 이거?
찍었어! 혼자 있으면 뭐라고요?
여디 없디. 아니 근데 무슨 라인이 자이언트 인형을 끌고 다녀?
아이, 장비 인형 사놓고 이번 주 수요일날 오겠죠. 자, 위에 하나 또 있다. 망 쓰고 있는데. 자, 저기 그냥 들어가면 안 될까? 딱 박으면 안 돼?
뭐 발정 났어? 뭐 자꾸 박는데.
<laughs> 아, 이뮨 인형이 있으니까 자신감이 상승하는데. 자, 앞으로 쭉. 야, 나 화살 맞는다. 뮨! 뮨!
들어와 있어. 오버하지 마.
어, 들어왔다. 찍었어.
빠커. 아이씨. 빠커! 찍어! 가야디. 어디 없디. 다음.
다음. 위에, 위에.
야야야, 둘러싸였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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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베르.
둘러싸였어.
자, 우리 팔 층으로 가자. 몇 차?
야, 옥상은 안 되겠다. 너무 많어.
하, 너무 많아요, 진짜.
저층에서 놀자. 또, 또, 또.
아, 받고 싶은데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들어가고 싶은데?
오늘 뭐 발정 컨셉이요?
<laughs>
뭐 발정 난 것도 아니고 자꾸 박는데.
아니, 이뮨 인형이 있으니까 잘 넘어간다.
확실히 이문 미신이 있으니까.
이거 일 파티 우리 다 이뮨문시 바꾸겠는데? 들어온다. 찍었어. B. 다음 들어오는 거 스즈키.
쓰, 야야, 또 쓰지. <laughs> 잘 찍었어.
맞지?
아, 칼이 안 보였어. 어디 없디. 다음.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다 베르. 좋았어. 자, 무빙으로 우리 후방 입구로 가자.
여, 오랜만에 선두로 달리고 있어.
자, 애들 많다. 어, 찍었다. 일단
뭐요? 왜 안 도와줘, 쟤네.
쉽게 못 들어오죠?
자, 하나 또 들어온다.
왜, 왜 들어오는 거야?
자석의 이끌림처럼.
그렇지. 다음. 뭐지? 우리가 안 보이나?
자, 가운데 자르자 우리. 삼거리인데. 자, 찍었어.
코아루. 코아루? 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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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법사. 밑에.
자, 아래 아래 여섯 시.
찍어. 이정재.
어, 자, 돌아서 찍었어요.
찍으라고. 잘 찍었어. 다음.
자, 쉽게 못 들어오죠. 자, 아래 시체고. 자, 바뀌었습니다.
아니, 우리 얼마 몇 명 없는데 저기 막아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대체?
좀 바, 박을게요. 들어갈게요.
아니야. 아니, 발,
아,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나 화살 들어오는데 지금 빨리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발정났나 이게.
자, <laughs> 찍었어.
잘 찍었다.
들어온 거.
왜 들어온 거야, 이 사람은? 왜 들어왔어요? 가야지.
또 들어왔다. 지렸냐? <laughs>
지렸냐? 오케이, 좋아. 하나 더.
손도끼.
손덕기 가야지. 아, 좋아. 야, 베르, 베르.
베르.
베르!
나 보방. 자, 뭉쳐봐봐.
이걸 싸우겠다고?
자, 올라가자. 어우, 많다. 물량이 어마어마하네. 야, 칠 대일 서브 매칭이라 그냥 그득그득하네.
아유, 외창까지.
어휴, 한숨이 절로 나오네.
야, 이거 그만하자. 여기서 끝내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내려가, 빨리.
오늘은 여기까지.
어쨌든, 어, 인형 뽑고 좋았어, 아주.